천구백십구 년 일제의 강압 통치가 극에 달했던 강릉 지방에도 서울 파고다 공원의 삼일운동을 도화선으로 젊은이들 사이에 만세운동이 급속히 번져나갔습니다. 서울과의 거리가 멀어 삼일운동 이후 한 달 만인 사월에서야 본격화됐지만 강릉지방에도 당시 초당 영어학교와 선교장의 동진학교 그리고 명륜당의 화산학교 등 민족학교와 기독교계를 중심으로 사월 초 만세운동이 조직화되기 시작했습니다.
여운형 선생이 초당에 와서 여학원이라고 만들어가 그, 이제 계실 적에 그때 그래도 그 민족적인 우리 민족의 갈 길, 우리 민족이 가져야 할 마음 이걸 그래도 많이 그래도 심어놓고 갔었다니.
결국 주동자 백여 명이 투옥되고 만세는 동리마다 확산돼 며칠 동안 강릉 지방에서는 연일 만세 소리가 끊일 날이 없었습니다.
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삼일자 매일신보엔 양양시장의 대소동이란 제목으로 사월 사일 양양 장날에 수천 명이 시위를 벌여 경찰 발포로 세 명이 숨졌다는 기사가 실렸습니다.
양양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사일부터 구일까지 만세고개를 비롯해 양양 장터 등에서 만 오천여 명이 만세운동을 벌였고 열두 명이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.
외놈들이 우리 조선 사람들을 인간 이하의 대접을 하고 취급을 하고 부리는 화로죠. 그러니까 던지니까 옆에 있던 그 형사가 칼을 빼가지고 양팔을 자르고.
강릉에는 일반 사람들이 모두가 망각하고 잊어버렸을는지 몰라도 강릉의 혼, 강릉의 얼이 있다니. 그 얼이, 얼이 다시 말하면 단도대에 목을 내어놓고 그래도 바른 말하고 옳은 일 하는 그런 기계가 있어.